바디 인모드는 어떤 부위에 하면 좋을까요, 원장님?
요새 인모드가 얼굴 쪽 이제 이중턱, 신부볼 이중턱, 턱 라인을 교정하는데 굉장히 인기를 많이 얻고 있고요. 바디 쪽에도 이게 고주파 장비이기 때문에 지방세포를 잘 파괴시켜주는 역할을 해서 인기도 되게 많고 효과도 굉장히 좋아요. 바디 쪽은 보통은 요런 쪽 살이 아주 많으신 분보다는 살이 적당히 있으시면서 부분적으로 약간 신경 쓰이는 부위가 있으신 분들이 약간 더 효과가 좋게 나타나고 있고, 등 뒤에 여기 날개살 부위, 그 다음에 대체적으로 팔뚝이 많이 신경 쓰이시죠. 뒤에 이제 팔뚝, 뒷팔뚝, 그 다음에 다리 쪽에는 뒤 허벅지 쪽이 제일 많이 인기가 있고, 앞쪽에는 이제 복부나 이제 옆구리 이런 쪽이 가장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면 간혹 발목이나 이런 데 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부위도 가능할까요?
발목도 여기 이제 발목이 약간 유형에 따라 조금은 다른데 지방이 좀 많으신 분들이 있거든요. 약간 통통하게 코끼리 다리처럼 이렇게 <laughs> 생기신 분들이 있는데, 그런 분들은 반복해서 그 부위를, 발목 쪽을 좀 빼주면은 효과가 좋으실 것 같고, 얼굴 쪽이랑 마찬가지로 이것도 한 3주에서 4주마다 한 번씩 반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얼굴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바디 쪽이기 때문에 통증이나 열감이나 이런 걸 느끼는 게 조금 적어서 받는데 부담 없이 받으실 것 같고, 그 대신 또 멍은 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바디 쪽은 여러 가지를 복합해 주시는 게 좋아요. 바디는 근육도 있고 지방도 있고 또 셀룰라이트 자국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보톡스랑 이제 지방 분해 주사, 여러 가지 지방 분해 주사, 그 다음에 인모드 고주파, 이거를 섞어서 해주시면은 굉장히 효과적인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혹시 그럼 부작용이라든지 주의할 사항은 뭐가 있을까요?
부작용은 크게는 없어요. 그래서 크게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, 멍이나 붓기, 그 다음에 통증이 조금 길면 일주일 정도 그 정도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술하는 모습을 조금 보여드리면, 시술 시간은 5분에서 6분 정도. 이게 에너지가 들어가는 시간이 5분, 6분이기 때문에 실제 하는 시간은 그거보다 훨씬 길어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린다고 보면 되고요. 아까 말씀드린 날개 부위는 이런 부위에 들어가게 되고, 이제 팔뚝은 많진 않으시지만
받으시는 분 어떠세요?
좀 뜨겁긴 한데 참을만 해요.
얼굴이랑 비교해서 어떠세요? 얼굴에 했을 때랑.
바디가 훨씬 안 아픈 것 같아요.
아픈 느낌보다는 덜 뜨겁죠. 예. 이렇게 보시면은 하고 나면 붉은기가 이 정도, 멍이 막 심하게 들지는 않아요. 근데 이건 사람마다 좀 달라서 평소에 멍이 잘 드시는 분들은 또 자국이 많이 남을 수 있고, 멍이 잘 안 드시는 분들은 요 정도 붉은기, 아직 시술을 다 하진 않았는데 요거보다 조금 더 붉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또 좋은 게 셀룰라이트 허벅지 뒤쪽에 울퉁불퉁하게 좀 있으신 분들 이런 거를 제거하는데도 굉장히 효과적이라서 여름을 앞두고서 한 두세 번 정도 이제 할 타이밍이 되었죠. 그래서 신경 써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받고 나서의 느낌은 어떠세요? 받으시는 분?
생각보다 얼굴보다는 안 뜨겁기 때문에 여름 대비해서 할 만한 시술인 것 같아요.
이거는 혹시 많이 화상이라든지 이런 건 없나요?
이게 저번 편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자동으로 컷오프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42도, 43도 설정을 해 놓으면은 그 위로 올라가진 않아요. 저절로 이제 멈춰질 거고, 지금 한 3분 정도 진행을 했는데 요 정도 진행을 하니까 고객님이 굉장히 약간은 뜨겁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, 끝날 때쯤이 가장 뜨거워요. 처음부터 뜨겁다고 하시는 분은 없고, 이제 진행을 하면서 한 3분, 4분, 5분 정도 되면은 뜨거워서 이제 못 참겠다 정도 됐을 때 시술이 딱 끝납니다.
뜨거울수록 효과가 더 좋은 건가요?
근데 그거는 주관적인 게 조금 달라가지고 어떤 분들은 굉장히 뜨겁다고 느끼셔서 그러신 분도 있고, 어떤 분들은 또 굉장히 편안하게 그냥 가만히 계시다가 시술 끝까지 계시는 분도 있고요. 약간 뜨거움에 대한 그런 감각에 대한 역치가 조금씩은 다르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지금 거의 시술이 끝났는데요. 남은 자국들은 요 정도, 요런 데는 살짝 멍이 좀 들겠죠.
이런 붉은기는 얼마 정도 갈까요?
보통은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하루마다 확확 없어져요. 멍이 많이 없어져서 길어도 한 일주일 내에는 거의 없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. 한 3일에서 5일 정도는 좀 자국이 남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, 인모드는 이런 얼굴에도 마찬가지지만 바디를 했을 때도 이런 자국이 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노출이 좀 없을 때 지금 요 시기에 받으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, 여름 이제 7, 8월이 되기 전에 5월달, 6월달에 이런 걸 한 두세 번 정도 해주시면 아마 효과를 굉장히 보실 것 같아요.
지방 흡입하시고 나서 좀 탄력이 떨어지신 분들도 하면 좋을까요?
엄청 좋죠. 그런 것도 문의도 많이 주시고 하시는 분도 많은데, 안에 이제 볼륨이 좀 줄어들게 되면 아무래도 피부가 좀 처지는 느낌도 많이 받고 탄력도 떨어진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런 분들이 받으면 오히려 피부 탄력도 좀 탱탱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 볼륨도 더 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서 굉장히 효과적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바디 인모드 시술 영상을 간략하게 좀 보여드렸고요. 통증이 많이 크진 않고 뜨거운 정도, 시술 막판에 됐을 때 약간 뜨거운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주사나 이런 게 너무 무서우신 분들은 이걸 단독으로 해도 효과가 있고요. 또 보톡스나 지방 분해 주사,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는 효과적인 지방 분해 주사를 같이 병용해 주면은 더 효과는 배가 되기 때문에 저희 쪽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